이젠 그 사진 한 장만 있어도 영상으로 다시 추억을 생생하게 되살릴 수 있습니다. 그 마법 같은 기능, 이 휴대폰만 있으면 가능합니다. 먼저 휴대폰에 앱을 하나 설치해야 합니다. 그록을 검색하고 이 앱을 설치하시면 준비 끝입니다. 먼저 그록 앱의 기능을 모두 활용하기 위해서 로그인을 해야 합니다. 먼저 이렇게 사진으로 가지고 계신다면 휴대폰 카메라로 찍어서 휴대폰에 저장해서 준비해주세요. Imagine 버튼을 터치합니다. 파일 추가 버튼을 터치하고 사진을 선택하시면 바로 동영상으로 만들기 시작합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육 초짜리 짧은 동영상을 만들어주는데요. 움직이는 것뿐만 아니라 어울리는 소리도 같이 추가됩니다. 정말 자연스럽게 만들어주죠? 저도 아주 깜짝 놀랐습니다.